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잠시 후 국내 거래소의 신규 상장이 진행되는 바로 브레비스 코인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내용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 업비트뿐만이 아니라 빗썸까지 동시 상장이 좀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, 바로 이 상장빔, 이 정말 높은 상장빔이 좀 예상되기 때문에 이 상장빔 어디까지 쏴줄지, 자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디서 털어내야 되는지, 어느 정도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지가 가장 좀 궁금하실 텐데요. 자, 제가 오늘 가져온 바로 이 브레비스 코인 세력 정보를 좀 토대로 이 높은 수익만을 챙겨가실 수 있게끔 제가 빠르게 도움을 드리려 하는데, 우선 최근 이 신규 상장 코인들이 상장빔이라는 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좀 크게 펌핑되면서 이 높은 수익 챙겨가신 분들 굉장히 많으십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이 브레비스 코인이 최소 500% 이상의 상승률을 좀 보여줄 것이다 라는 추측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, 결국 제일 중요한 건 몇십 퍼센트, 몇백 퍼센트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, 자 우리가 어디서 털어내야 이 고점에 좀 물리지 않고 확실하게 수익만을 좀 챙겨나갈 수가 있는지 그것을 좀 알아야 되는 건데, 현재 지금 이 코인판은 세력에 따라서 가격이나 시세가 변동된다라는 거, 이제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실일 텐데요. 현재 브레비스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될 예정이지만 이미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좀 분출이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. 결국에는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아무런 의미가 좀 없다라는 건데, 제가 이전에 뭐 신규 상장했던 코인들 오늘처럼 미리 이렇게 좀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이나 포트폴리오 이런 일정들까지 전부 다 좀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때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라며 연락을 주시고 지금도 또 도와달라고 알려달라고 많은 연락을 주고 계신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제가 해당 정보를 정말 힘들게 구하고 먼저 좀 확인을 해본 결과 현재 상장빔으로 인해서 최소 500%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, 자, 중간에 한번 털어내고 다시 한번 2차 상승까지 계획되어 있는 이러한 구간들까지 전부 체크가 된 상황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해당 자료를 원하시는 분들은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신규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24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자동 발송 프로그램을 따로 세팅해 놨으니까요. 정확하게 신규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셔야 답장이 간다는 점. 그래서 나중에 급등이나 급락이 나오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너무나 늦고요. 이 늦을수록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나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수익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 전에 먼저 어떻게 대처하는지 미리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실제로 제가 기존 해외 거래소에 있는 차트와 좀 비교를 해보면서 확실하게 체크까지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직접 받아보시고 크로스 체크까지 진행을 하시고 나면 훨씬 더 믿음이 가실 겁니다. 그래서 이 자료를 제 손에 넣기까지 저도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해당 자료 100% 무료로 제공해드릴 예정이니까 받아보시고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정보, 추후 대응 방법까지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